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놀라운 은혜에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경고와 여러 이스라엘에게 있었던 여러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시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함께 뚝 넘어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인가, 이런 관련된 하나님의 예언, 신탁이 내려오고 있다. 40장서부터 선포되고 있다. 그 말씀에 어제와 이어서 오늘 그렇다면 이사야가 그런 역사적인 분명한 계획 가운데 우리가 이러이러한 삶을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역사를 이렇게 바꿔가시고 이렇게 커다랗게 회복하게 하신다라는 커다란 일을 알고 나서 마음 가운데 있었던 질문 하나를 집중하게 됩니다. 이사야가 뭐라고 질문하게 되냐면, 그럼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뭘 해야 할까요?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들을 이루어 가실 때 우리가 뭘 해야 합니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답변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붙잡게 하시는 기준을 우리가 붙잡고 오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이사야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고 상기하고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기준으로 우리가 삼고 싶은 것은 우리의 삶의 연약함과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그 연약함이 풀과 들의 꽃과 같이 그렇게 연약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오늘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한 소리가 외친다. 너는 외쳐라. 그래서 내가 무엇이라고 외쳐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을 뿐이다. 주님께서 그 위에 입김을 부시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그렇다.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그리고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첫 번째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가 하는 것입니다. 그 연약함이 마치 들의 꽃처럼 그리고 풀처럼 주님이 보시기에는 마치 그와 같이 연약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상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들의 꽃 중에서 참 아름다운 것들이 여럿 있습니다. 아니, 꽃이라는 것 자체가 참 아름답죠. 그래서 그렇게 활짝 피고 아름답게 핀 꽃이 영원히 갈 것 같지만, 그런데 곧 시들어지고 어느 순간에 우리의 주의와 우리의 주목이 사라진 바로 그 순간에 꽃이라는 의미와 존재도 사라져버리고 그 자리에는 이미 그냥 무성한 풀만 남게 되더라고요. 그 풀도 오래 가느냐? 그렇지 않고 어느 순간에 약간 날씨가 변했다 싶을 때 보면 여지없이 다른 모습과 색깔로 변해져 있는 풀을 보게 됩니다. 창궐에서 영원토록 그렇게 푸르를 것 같지만 그냥 계절이 한번 바뀌고 시간이 한번 바뀌고 나면 그 모습과 그 원래 아름다움을 확 잃어버리게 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산 옆에 이렇게 있어서 1년 사시사치 어떻게 꽃들이 변하는지 풀들이 변하는지 나무들이 변하는지 잘 관찰할 수 있어요. 몇 년 동안 이렇게 산을 보면서 우리나라에 외래종이 들어와서 창궐한다는 것을 눈으로 그리고 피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보이지 않던 미국 자리공이라는 외래종이 어느 순간에 우리 앞에 또 보이고, 그리고 여기도 있었네, 올해는 저기도 났네, 그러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사이에 사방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얘네들 특징이 뭐냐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아주 커져요. 잎이 크고 그렇습니다. 두껍고요. 막 웬만한 나무가 어느 정도 자리 매겼을 때 묘목보다도 더 두꺼울 정도로 줄기가 두꺼워집니다. 그런데 너무 신기한 건 정말 서리 한번 내리면, 그냥 정말 날씨 한번 추워지면 그게 그냥 허무하게 싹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냥 당장 창궐해서 옆에 있는 나무를 능가할 것처럼 아주 성숙하고 성장하고 빠른 속도로 자랑하지만 오래가지 않습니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목해서 그냥 이렇게 자라는 것을 조금만 관리해줘도 금방 사라져버릴 것 같은 그런 풀이지요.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 우리의 인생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로마 장군들은 승리해서 개선을 하게 될 때 화려한 위용과 자신들이 어떤 승리를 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곳에서 가졌던 전리품, 노획물, 그리고 그 노획물에는 수많은 노예들도 있어서 개선문을 이렇게 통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군사들이 승리했다고 이렇게 오는 것과, 그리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래서 약탈했던 도시나 사람들, 부족들, 그 사람들 다 사로잡아서 쫙 이렇게 세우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재화들, 그런 보석들을 가지고 왔는지도 막 자랑하면서 이렇게 개선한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개선하는 장군 옆에는 종 하나가 있어서 끊임없이 환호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쏟아지는 여러 찬사들 그 한가운데서 장군의 귀에 대고 계속해서 속삭인대요. 당신은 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당신도 언젠가는 죽게 될 겁니다. 끊임없이 그와 같은 사실을 상기하게 하도록 말하고 이야기해주고 하는 역할을 하는 종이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연약한가, 얼마나 연약한가 하는 것이 우리의 욕심의 크기를 다시 고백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100년의 고민과, 그래 내가 이것도 준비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내게 중요하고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지만, 그런데 막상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과 상황을 보고 나면 그렇지 않구나. 우리가 10년을 바라볼 수가 없고 심지어 5년도 바라볼 수 없고 그리고 하루 앞도 우리 힘으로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연약한 존재인 거구나. 이 짧은 고백과 삶에 대한 깨달음, 인식, 바라보는 것, 시선 자체가 우리를 얼마나 겸손하게 만들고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에 대한 그 목표와 우리의 삶의 목적과 비전을 보이기 위한 그것이 보일 수 있는 합당한 위치에 우리를 서게 해요. 그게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교회도 여기 사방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 보이는 위치들이 있어요. 간판과 건물들이 있지만 어느 위치, 어느 곳에 서면 교회가 딱 보입니다. 십자가가 딱 보여요. 딱 그 위치에 서야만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제 삶에 중요한지 몰라요. 건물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고 없는 것 같지만 어느 위치에 가면 그 모습이 정확하게 보여요. 우리의 삶과 하나님이 어떠하신지가 정확하게 보이는 위치가 어딘지 아십니까? 우리가 연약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 수 없다. 우리가 아무리 자신 있게 떵떵거리고 혹은 우리가 아무리 간절하게 바라고 혹은 우리가 이것을 절박하게 지키려고 노력할지라도 그렇게 노력해서 얻게 되는 부, 노력해서 얻게 되는 건강, 그리고 우리가 지키려고 해서 얻게 되는 여러 상황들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는 은혜가 필요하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야 하고 그런 고백과 낮아짐의 위치에서 보여지는 진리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 위치 그곳에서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명확하게 보이는 거거든요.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끊임없이 살펴라, 너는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자리에서만 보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두 번째 우리가 붙잡아야 될 삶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그럼 뭐가 영원합니까? 이렇게 우리가 허무하게 들의 꽃처럼 풀처럼 그렇게 사라진다면 그럼 우리의 삶은 영원히 어떤 무의미하게 사라져버리게 되는 겁니까? 우리 인생을 재는 자, 우리 인생을 재는 줄, 눈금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삶을 평가하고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겠습니까? 주님의 질문이 우리에게 계속 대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8절 말씀을 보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말씀만 영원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풀은 시들어버려, 꽃도 다 시들어버린다. 그럼 하나님 우리의 삶에 그렇게 피었다가 지는 것처럼 사라지게 되면 우리의 삶은 그렇게 끝입니까? 이 질문은 우리에게 되게 소중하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이 질문을 정말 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나이가 경력이 그리고 사역의 차수가 점점 있으면서 너무 편안해지고 익숙해지던 때가 있었습니다. 설교하는 것도 준비하는 과정들은 여간 고된 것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은혜롭고 그 설교를 통해서 제가 주님 앞에 비추어지고 다루어지는 것도 감사하고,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야 되는 거구나, 그게 익숙해지는 그런 연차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심방하는 거나 여러 관계에 있어서나 그리고 주위에는 여러 동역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자신감이 딱 붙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계속 그 일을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이 되니 아, 이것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나름대로 노하우랄까요? 안정감이랄까요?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꿈속에서 제 마음속에 제 모습에 명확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어느 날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내가 삶에서 몇 번 설교를 하고 아, 이런 행사들을 몇 번 하게 되고 그러면 은퇴네. 아, 그러면 이것을 내가 아무리 원하더라도 내가 현직에서 이 일을 못하게 되는 순간이 있겠네. 그리고 만약에 그 나이쯤 그 경력쯤이 가면 아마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생각을 처음 제 마음속에 떠올렸던 그때는 갑작스럽게 너무너무 허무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나이가 돼봐서 바로 그 앞에 대봐서 고백할 수 있는 것, 삶의 시선이 달라질 수도 있고 새롭게 깨달아지는 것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 모습이 아니라 젊었을 때, 그러나 한참 자신 있게 한참 이 일에 대해서 너무 흥미있고 기쁠 때, 그런데 아, 이게 내게 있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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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이 되고 나면 끝이다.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너무 허무하다는 생각이 확 몰려오더라고요. 그게 되게 힘들었었습니다. 그럼 무엇을 잡아야 하지? 어떻게 살아야 하지? 그래서 이 말씀이 제게 너무 힘이 되는 것을 보게 됐어요. 우리는 풀이고 우리는 들의 꽃이어서 시들어질 수 있고, 우리가 하는 일이 아무리 찬란하고 아무리 기뻐도 언젠가는 그 일에 마무리를 져야 될 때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지고 피는 꽃들이 다 사라져버리는 것 같지만 영원한 것 하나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남고 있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사역이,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엮여져, 같이 묶여져서 함께해서 영원하신 말씀과 약속을 따라 영원하게 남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저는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게 됐어요. 우리 인생을 비춰보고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인생의 자가 있다면, 줄이 있다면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밖에. 우리가 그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고 살았는가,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 심지어 우리의 기분도, 우리 삶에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삶의 어떤 표징들도, 그런 모범들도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어려운 시기를, 어린 시기를 겪었던 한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를 이렇게 간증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런 시기를 보내셨는데 저는 되게 많이 공감이 됐어요. 설교 처음에 운을 띄시면서 본인 이야기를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어려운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 학창 시절에 집에 물을 놔두면 방에 물이 얼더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세요? 집에 지금이야 뭐 집에 정수기도 있으신, 뭐 거의 대부분의 가정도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죠. 뭐 물을 사다 먹는 분들도 계시고 있을 거고요. 그런데 밤에 이렇게 물 먹으러 가려고 그러면 왔다 갔다 하기 힘들어서 옛날만 해도 주전자 갖다 놓고 머리맡에 주무시는 경우도 있었고 물 이렇게 갖다 놓고 주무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물 먹으려고 떠놓으면 겨울에 그 물이 탱탱 어는 그런 집이었다. 뭐 그래 너무 추워서 잠바 입고 양말 신고 그렇게 자야 했다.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그거 너무 잘 알거든요. 그런 집이 어떻다라는 거. 제가 그래서 그분 설교 댓글에다 이렇게 달아놨어요. 목사님, 저도 그거 너무너무 잘 알아요. 저도 그런 집에서 오랫동안 살았거든요. 저는 교회 뒤에 휘장에서 살았어요. 저희 부모님 목회하실 때요. 근데 그런 가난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순간에 심방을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따라가게 됐대요. 따라갔더니 전에 말로만 들었던 아파트라는 곳에 가보게 된 거예요. 본인은 그렇게 살고 있는데 아파트라는 곳을 이야기 들어보니까 한겨울에도 집안에 방 안에서 반팔 입고 지낸다. 야, 그게 가능하냐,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정말로 심방 따라서 아파트라는 곳을 처음 가보게 됐는데 와, 너무 신기하더라는 거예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고 방에 들어갔는데 진짜 뜨겁대요. 뜨겁더래요. 후끈후끈. 내복까지 다 끼어 입은 자기는 너무너무 힘들더래요. 야, 그리고 그 엘리베이터 너무 재밌어서 수위 아저씨 없을 때 몰래 엘리베이터도 타고 그랬대요. 타고 이렇게 그러다 잡혀서 혼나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분들 가만 보니까 집에 자가용도 다 있더래요. 너무 부러워서 어렸을 때 자기는 아, 나도 커서 아파트에서 살아야겠다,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확 들더랍니다. 그리고 아파트 사는 사람들 가만 보니까 차도 있으니까 아, 나도 차 몰고 자가용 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삶의 꿈이고 목적이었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 다루심들과 결정적인 순간들로 이끌어 가시는데 자기는 이제 목회를 하게 됐잖아요. 아이고, 뭐 이제 크게 뭐 잘 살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는 뭐 내려놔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잊고 살아가는데 어느 날 어느 순간에 교회에서, 그분이 일했던 교회에서 정책적으로 목사님들이 집을 갖도록 그렇게 유도를 했답니다.
부목사님들, 목사님들이 집을 소유할 수 있도록 이왕 이렇게 사택 관리비가 나가고 그러니까 조금만 이렇게 서로 조절하면 그걸 열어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집을 소유하게 이렇게 주었대요. 그래서 꿈에 그리던 <laughs> 아파트를 이제 교회 도움을 얻어서 처음으로 이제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본인 돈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아파트를 이렇게 청약을 계속 넣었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 들어갈 날이 이렇게 따박따박 오잖아요. 근데 정말 삶에 경험할 수 없었던 기쁨을 경험했대요. 아, 그렇구나. 야, 이게 이렇게 기쁘구나. 그리고 자기의 소유로 된 집을 얻는다는 게 너무너무 큰 기쁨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사실 저는 아직 경험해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기쁘더래요. 자기 이름으로 해서 내가 산 아파트 이제 나 들어갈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막 하루하루 준비하고 마침내 처음으로 들어가게 되는 날을 맞았답니다. 당시에 따님이 3살이었는데 사모님과 함께 이제 짐은 다 미리 붙여놓고 이제 퇴근을 이사하면서 짐은 다 미리 갔으니까 포장해서 보냈어요. 우리 가자! 이제 간다! 그리고 차를 타고 이렇게 가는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이게 블랙 아이인가? 이렇게 바닥에 얼어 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노면이 돌면서 중앙선으로 차가 넘어가게 됐답니다. 근데 이분이 순간적으로 나왔던 첫 번째 기도가 그 짧은 시간에 영상이 정말 단편적으로 팍팍팍팍팍 돌아가게 되는데 뭐 죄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게 됐대요. 하나님, 저 아파트 눈에 보이는데 가서 하루만 자게 해주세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날 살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갔어요. 너무 좋아서 뭐 한 일주일도 잠이 안 오고 그러더래요. 몇 주가 그렇게 너무 그냥 집에 있으면 너무 좋고 행복하더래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요, 그게 또 그렇게 기쁘지 않더라고. 몇 년 또 지나고 나니까 너무 일상적이 되고, 그러고 나니까 본인이 재정 형편 때문에 교회랑 멀리 집을 얻게 됐거든요. 저쪽에 이제 안산 쪽에 가는, 인천 쪽에 가다 보면 땅을 매립한 곳에 이제 아파트를 짓고 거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 출근하는 게 너무 힘들더래요. 출근하는 게 서울로 이렇게 오는 게 그러니까 그 다음에 꿈은 뭐냐면, 아, 내가 저 서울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좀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게 또 꿈으로 바뀌더래요. 처음에는 아파트 들어가 봐서 살면 좋겠다 하다가 아파트 들어갔을 때에는 너무 행복하고 좋다가 이제는 서울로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시면서 자기는 결국 영종도에 지금 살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의 목표와 삶이, 아, 그게 이루어진다 해도 기쁘긴 하지만 그 영원한 것 아니고, 그리고 자기의 삶에 있어서 그거 그렇게 중요한 것 아니더라. 이런 일들이 이렇게 나누시더라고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흥미를 끄는 것이 있죠. 그리고 그 흥미가 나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다고 싶어요. 그게 이루어지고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시간과 투자를 통해서 따박따박 이루어지면서 오는 느낌과 기쁨이 있죠. 그거 어떻게 나쁘다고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영원히 남는가? 지나고 나서 무엇이 계속 기억되고 삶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남는가? 말씀에 순종한 것만 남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한 거. 오늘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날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지 않고 불성실하게 하는 거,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당연히 열심히 하죠. 당연히 열심히 하죠. 그런데 우리에게 말씀을 바라볼 때 연약한 사람, 우리가 풀처럼 꽃처럼 질 것을 알기 때문에 바라보는 겸손한 마음에서만 보이는 하나님이 있어요. 우리가 그 모습에서 보이는 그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영원하신 말씀으로 오늘 순종하고 갈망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가 같이 붙잡기를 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어요. 첫 번째, 우리가 연약해요. 들의 꽃이고 풀입니다. 금방 시들어버리는 그런 인생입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지혜가 있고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무엇이 영원한 잣대이고 영원한 기준인가? 말씀이 그렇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